천하의 모든 사람이 너를 죽이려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땅속의 귀신까지도 너를 죽이려고 은밀히 의논하였을 것이니 네가 비록 숨은 붙어 있다고는 하지만 넋은 이미 빠졌을 것이다. 또 다른 글에서는 너의 몸뚱이는 도끼날에 기름이 되고 뼈는 수레 밑에 가루가 될 것이며 처자는 잡혀 죽을 것이고 권속들은 배임을 당할 것이다. 어차피 버텨봐야 남은 건 아주 잔혹한 죽음밖에 없다. 이렇게 황소를 위협했습니다. 이 격문을 받아든 황소, 너무 무서워서 그만 침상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최치원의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최치원은 설총보다는 약 이백 년 가까이 후대의 인물입니다. 최치원은 아주 어린 나이에 당나라에 유학을 갔습니다. 열두 살의 나이에 당나라 유학을 갔어요. 최치원이 당나라 유학을 간 까닭, 뭐 때문일까요? 최치원은 육두품이죠. 신라 사회에서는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승진에 제약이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능력을 더 큰 곳에서 인정받고자 당나라로 유학을 간 거죠. 열두 살 나이로 당나라 유학을 갈 때 최치원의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나라로 가서 십 년 안에 당나라의 과거 시험인 빈공과에 합격하지 않으면 부자의 연을 끊겠다. 그러니 모진 각오를 하고 공부를 하라 하고 열두 살의 어린 아들을 당나라로 보냅니다. 그리고 당나라로 간 최치원은 그곳에서 남이 백이라는 노력을 하면 자신은 천이라는 노력을 하겠다라는 각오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육 년 만에 과거에 합격을 합니다. 당시 빈공과라는 과거 시험은 외국인 유학생을 위해서 치르는 시험이었습니다. 당나라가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부강하고 번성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당나라에 외국인 유학생이 무려 팔천 명이 들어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치원이 육 년 만에 열여덟의 나이에 빈공과의 장원으로 합격을 합니다. 대단했죠. 당시에 등과고기라 그래서 과거에 합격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적어놓은 기록이 있는데 그 기록에 이렇게 최치원이라고 이름이 남겨져 있습니다. 과거에 합격하자 최치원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로 공정한 평가를 받아서 예전의 수치를 씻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당나라의 빈공과라는 과거 시험은 외국인을 위한 시험이죠. 그래서 신라의 유학생들이 많이 와서 이 빈공과의 시험을 치렀습니다. 합격생도 많이 배출했고요. 그런데 신라 위에 발해라는 나라가 있죠. 발해가 안정이 되고 나라가 커지면서 발해에서도 유학생들이 막 오는 겁니다. 발해 출신의 유학생들도 빈공과를 치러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장원급제를 신라 유학생이 했는지 발해 유학생이 했는지 이걸 놓고 통일신라와 발해가 굉장히 경쟁이 치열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전에 빈공과 시험에서는 발해 출신의 유학생이 장원급제를 했나 보죠. 그런데 그 수치를 씻고 다시 신라가 장원급제를 해서 명예를 높였다는 거죠. 그리고 최치원은 글솜씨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최치원이 쓴 글들을 모아서 편찬한 책이 계원필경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지금도 중국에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당나라가 망하고 나서 쓴 역사서가 구당서라는 역사서도 있고 신당서라는 역사서도 있어요. 근데 이 역사서에서 뭔가 분명하지 않은 내용이 있거나 구당서하고 신당서가 내용이 다른 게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어느 게 진실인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역사학자들이 이 계원필경이라는 책을 참고한답니다. 그 정도로 중국 학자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책이 바로 이 계원필경입니다. 그러니 글솜씨가 뛰어난 최치원의 실력을 우리가 계원필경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랬던 최치원이 당나라에서 대단한 명성을 얻게 돼요. 과거에 합격한 것만으로 큰 명성을 얻었지만 그보다 더 큰 명성을 얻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당나라에서 황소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황소는 평민이었는데 그 당시에 소금값이 굉장히 치솟았습니다. 소금은 없이 살 수가 없죠. 소금값이 치솟으면서 백성들이 못 살겠다 하고 황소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의 농민 반란이 일어났어요. 이 농민 반란이 중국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당나라의 수도였던 장안성까지 밀고 올라간 거죠. 자칫하면 반란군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생긴 겁니다. 그러자 나라에서는 황소를 토벌하라고 군대를 내보냅니다. 그런데 이 군대를 이끌고 가는 사람이 황소와 싸우기 전에 가능하면 황소가 항복을 하도록 권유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황소가 항복을 하도록 권유하는 글을 최치원더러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치원이 글을 썼어요. 황소에게 항복하라고. 그런데 곱게 항복하라고 하면 네 하고 항복할까요? 안 하겠죠. 아주 무섭게 몰아세워야 무서워서 항복을 하겠죠. 그 글이 토황소격문이라는 글입니다. 혹은 격황소서라고 하기도 하죠. 굉장히 긴 글인데 그 글에서 최치원이 황소에게 이렇게 위협을 가합니다. 천하의 모든 사람이 너를 죽이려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땅속의 귀신까지도 너를 죽이려고 은밀히 의논하였을 것이니 네가 비록 숨은 붙어 있다고는 하지만 넋은 이미 빠졌을 것이다. 또 다른 글에서는 너의 몸뚱이는 도끼날에 기름이 되고 뼈는 수레 밑에 가루가 될 것이며 처자는 잡혀 죽을 것이고 권속들은 배임을 당할 것이다. 어차피 버텨봐야 남은 건 아주 잔혹한 죽음밖에 없다. 이렇게 황소를 위협했습니다. 이 격문을 받아든 황소 너무 무서워서 그만 침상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알려지다 보니까 최치원의 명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최치원의 활약으로 나중에 황소의 난이 진압되고 나서 황제는 최치원에게 자금어대라는 큰 상을 내립니다. 자금어대는 황제가 정오품 이상에게만 하사하는 붉은색 주머니인데 이거를 최치원이 받은 거예요. 그때 최치원의 나이가 불과 스물다섯이었습니다. 스물다섯 약관의 나이에 당나라에서 엄청난 명성을 떨친 거죠. 그랬던 최치원이 당나라에서 보장된 출세길을 내려놓고 신라로 돌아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능력을 신라를 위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신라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신라로 돌아왔었던 최치원에게 한림학사라는 벼슬이 내려졌어요. 근데 이 한림학사는 외교 문서를 작성하는 벼슬인데 별로 높지 않은 벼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치원은 신라를 위해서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합니다. 그럼 당나라에서 명성을 얻어서 신라로 돌아온 최치원을 다들 환영해야 되겠죠. 그런데 신라에서의 분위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육두품이 당나라에서 큰 명성을 얻고 돌아오니까 신라 진골 귀족들이 최치원을 시기 질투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최치원은 관직을 내려놓고 자신은 외직에 보내달라 해서 지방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의 태수로 가기도 하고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실제 신라의 상황이 어떤지, 신라 백성들의 고충이 얼마나 큰지 이런 것들을 직접 다 눈으로 보고 확인한 거죠. 내직에서도 일을 해봤고 외직에 나가서도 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능력과 자신이 그동안 보고 들은 경험들을 모두 보태어서 신라를 위해서 꼭 필요한 개혁안을 왕에게 바치게 됩니다. 그때의 왕이 신라의 진성여왕이었습니다. 신라에서는 세 명의 여왕이 있죠. 선덕여왕과 진덕여왕은 성골인 남자가 없었기 때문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럼 진성여왕은요? 진성여왕은 진골귀족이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들어봤죠? 그게 우리가 전래동화에서 듣는 서양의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이야기가 우리나라 이야기 속에서도 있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의 주인공이 경문왕이에요. 그 경문왕이 죽고 경문왕의 아들인 헌강왕이 왕위에 올랐는데 헌강왕 역시도 일찍 죽게 됩니다. 그럼 왕위를 아들에게 계승을 해야 되는데 헌강왕의 아들이 너무 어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생인 정강왕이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정강왕도 왕위에 오른 지 일 년 만에 죽게 된 거예요. 아직 조카는 어립니다. 그래서 정강왕이 진덕여왕에게 여자이지만 네가 그래도 남자 못지않게 담도 크고 기골이 장대하니 왕위를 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그 집안에서 왕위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진성여왕이 왕위에 오르게 된 겁니다. 최치원이 진성여왕에게 신라를 개혁하기 위한 시무십조라는 개혁안을 바쳤어요. 진성여왕 역시도 당시에 신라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개혁하고자 하는 생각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두품이 올린 개혁안이 신라 사회에서 수용되기는 힘들었습니다. 최치원을 시기 질투하는 진골 귀족들, 그리고 권력을 다 나누어 갖고 있는, 그래서 온갖 부정을 저지르고 부패를 행하고 있던 진골 귀족들이 이런 개혁을 반기지 않겠죠. 결국 진골 귀족들의 반대로 이 최치원의 개혁안은 받아들여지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신라 사회는 더욱더 어려움에 처하게 되죠. 그래서 진성여왕 때는 원종과 애노라는 농민 반란이 크게 일어납니다.
이제 신라는 점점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시 진성여왕은 열심히 하고자 하는 생각은 있었지만 뜻대로 되질 않았습니다. 이 시기가 진골 귀족들 사이에서 왕위 다툼을 하는 시기였습니다. 왕위에 오르면 절대로 왕위를 빼앗기지 않으려 하고 어떻게든 이 자리를 지키려 하던 왕위 다툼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진성여왕은 자신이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신라 사회를 살릴 수 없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왕위를 내려놓습니다. 최근 들어 백성들은 곤궁하고 도적이 봉기하니 이는 나의 부덕한 탓이다. 나는 어진 사람에게 양위하고 왕의 자리를 피하려고 결심하였다. 해서 오빠였던 헌강왕의 서자에게 왕위를 양위하게 됩니다. 진성여왕이 왕위를 양위했지만 신라의 내리막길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진성여왕 이후에도 다섯 명의 왕들이 더 나타났고 나서 신라가 망하거든요. 그런데 삼국사기를 쓴 김부식은 신라의 멸망은 진성여왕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성여왕 왕으로서의 리더십이 부족했고 최치원이 뛰어난 인물이라는 걸 알고 최치원에게 벼슬을 주고 최치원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려고 했었지만 진성여왕은 신문왕 같은 리더십은 없었던 거죠. 최치원의 능력을 알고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최치원의 능력을 신라 사회를 위해서 쓸 수 있게끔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최치원은 능력은 출중했고 당나라에서 큰 명성을 얻었지만 신라 사회에 와서는 아무것도 자신이 뜻한 바를 펼치지 못하게 됩니다. 최치원이 뜻을 펼치지 못한 까닭은 진성여왕의 리더십이 부족했기 때문이고 당시 신라 사회가 가지고 있던 골품제의 병폐가 심하고 그 한계로 인해서 신라가 더 이상 일어서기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결국 최치원은 이 신라에서는 자신이 뭔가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떠돌아다니죠. 어떤 이는 떠돌아다니다가 해인사에서 돌아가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떠돌아다니다가 언제 어디서 죽었는지도 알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누구보다도 당나라에서 대단한 명성을 얻었던 최치원이 신라 사회로 돌아와서는 아주 비운의 인재로 잊혀져 버린 거죠. 그런데 최치원의 흔적들이 곳곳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리산 쪽에 있는 쌍계사에 가면 진감국사 대공탑비라고 이 비석의 글귀를 최치원이 적었다고 합니다. 국보로 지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어딘가요? 부산 해운대 쪽이죠. 에이펙 회의가 열렸던 곳입니다. 이곳의 이름이 해운대죠. 해운대란 이름 바로 최치원이 붙인 이름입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 부모님에게 받는 이름 말고 자신이 자신의 이름을 짓는 걸 자라고 합니다. 최치원의 자가 해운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절경을 보고 여기를 해운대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또 한편 최치원은 자신의 자를 고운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혹시 고운사라고 들어보셨는가요? 그 고운사도 최치원과 관계가 있습니다. 고운이라는 건 외로운 구름이란 뜻이에요. 스스로 외로운 구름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 그랬는지 최치원의 마음이 좀 느껴지죠.
최치원은 신라 사회에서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하자 세상을 등졌습니다. 그리고 언제 어떻게 죽었는지조차 알려지지 않은 채 사라졌어요. 하지만 세상은 아직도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까 곳곳에서요. 지금까지 최치원의 이야기를 함께 해봤습니다. 힘들게 당나라에서 빈공과에 합격을 하고 당나라에서 큰 명성을 얻었지만 신라 사회에서 자신이 올린 개혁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포기해버렸습니다. 우리가 인재로서 능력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리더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능력을 펼칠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리더에게 꼭 필요한 것이 인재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필요한 인재인지, 인재를 알아보는 안목과 그 인재를 적재적소에 쓸 수 있는 탁월한 리더십이 필요할 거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수저들입니다. 우리가 이 수저를 놓고 보이지 않는 수저 계급론 때문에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능력을 키우고 발휘하기 위해서는 시행착오도 겪어야 되고 실패도 겪어야 될 겁니다. 이런 모진 고통의 시간, 이런 것을 제가 불로 비유를 해봤어요. 이 불이 이렇게 뜨겁게 시련의 시간을 준다고 생각하면 이 시간의 결과 이 숟가락들은 어떻게 될까요? 금은 불에 녹아버립니다. 은수저도 녹죠. 동수저도 녹습니다. 그런데 흙수저는 어떻게 될까요? 흙수저는 새로운 탄생을 합니다. 멋진 도자기로. 그래서 우리 사회의 수저 계급론 사실 무시할 수 없지만 내가 거기에 굴복하고 포기해버리기보다는 스스로 더 노력하고 스스로 방법을 찾아보고 남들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남들과 다른 경험을 하고 그렇게 나를 단련시켜서 흙수저가 멋진 도자기 수저로 빛을 발하는 그런 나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